너무 안 나와요? 저 아직 구경도 못 해봤어요. 다른 사람이 잡아서 집에다가 컬렉션한 그것만 구경했고.
어 잡은 사람 봤어요?
네, 여기 서버에도 세계 변경하면은 집 이렇게 지나가잖아요? 그러면 돌아다녀요, 이로치.
네. 어 아.
영지 이렇게 치즈냥이랑 검정색 양이랑 조금 더 연한 회색 양이랑 기본 고양이 말고.
근데 고양이는 옵션이 그냥 그냥 귀여우니까 데리고 있는 거네.
그냥 <laughs> 맞아요. 그냥 귀여워서.
귀여움 원툴.
귀여운데 심지어 이로치라서 어? 나 이거 사람들한테 자랑해야지 하면서 그런 느낌으로 컬렉션 해놓으셨던데?
아니.
고양이만 하루 종일 캔 거면은
야, 아니다. 방금 여행, 야, 나 여기 왔는데 그, 어, 지나가자.
뭐라고요?
네? 아니 그
방금 고양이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.
<laughs>
양이 빙의하셨.
<laughs> 방금 이로치 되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애들이 너무 아파요, 여기.
천원 수준 없는데.
너무 많이 아파요. 방금 막 도착했는데 죽어서 다시 집 갈 뻔했어요.